에프엔은 영이라 돼 있잖아. X 빼기 n을 인수로 가지겠네. 됐나? 삼 차 함수에다가 일 차 함수 곱해서 몇 차 함수 만들었노? 사 차 함수 만든 거야. 그럼 너의 x절편은 마이너스 n하고 여기서 n 알제? 결국 절편이 이미 두 개를 알아. 사 차 함수인데 마이너스 n, n. 그럼 이렇게 그려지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함수값이 영 이상이다 말할 수 있나? 얘들은 음수인데 안 되지? x절편 두 개는 아는데 모든 실수에서 영 이상이어야 되니까 결론은 두 번 접해야 돼. 이렇게 두 번 접해야 돼. 무조건. 됐나? 그럼 야는 야 하나 찾아냈지? 그럼 여기서 요거 하나, 요거 두 개 나와야 되네. 요렇게. 최고차 계수는 일이 돼. 됐나? 삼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, 이제. 에프엑스랑 삼 차 함수를 그리면 마이너스 n하고 n에서 접하겠네. 요렇게. 간격이 다 똑같지? 가로의 길이 지금 이엔이지? 삼 등분 했으니까 한 칸 길이는 얼마겠노? 삼분의 이엔이지? 뭐 너? 즉, 넌 얼마고? 마이너스 n에서 삼분의 이엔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n이다. 됐지? 그럼 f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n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엔 이렇게 되겠지. 됐나? 이게 극대값 에이엔이다. 극대값 에이엔. 그 극대값 에이엔이 뭐였으면 좋겠다? 자연수예요. 자연수. 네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분수면 안 돼. n은 삼이면 되네. 맞지? 아니면 전개해서 보면은 이십칠분의 n 세제곱 뭐 나온다. 그래서 n은 무조건 뭐 한다? 삼이어야지 약분될까 아이가. 그래서 n은 얼마다? 삼이다.